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가 서로를 잘 모르는데 저희 함께 이렇게 돌아가면서 소개를 나눠보는 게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난을 알리는 그 대학생 꿈드림 기자단 팔 기 하정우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드림 기자단 팔 기 김유나입니다.
저는 꿈드림 기자단 팔 기 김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산업개발처 시스템개선 추진부에 근무하는 도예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역난방공사 평택지사 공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곽태은입니다.
저는 광주전남지사 기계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지역난방공사 판교지사 운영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성엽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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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 어떻게 오셨어요? 네.
버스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럼 다 다른 곳에서 오신 거예요?
음, 네, 그렇기도 하고.
어...
원래 그럼 모르는 사이예요?
아, 저희 예전에
저희 워크숍 때
맞아.
만났어요.
아.
근데 우리 약간 지금 취조 느낌 나.
아니, 아니, 저, 저희 거기 워크숍을 미래개발원?
아, 네.
거기로 갔다 왔거든요.
어, 진짜요?
일 박 이 일로.
아.
되게 좋았어요.
거기 되게 좋은데.
거기 밥 맛있는데.
근데 한 달 있으면 힘들어요.
난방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아.
아니, 화장실 바닥도 난방되던데요.
아, 그 지역 난방이 좋은 게 물을 틀면 바로 뜨거운 물이 나오거든요.
진짜요?
뭐,
저도 그것 때문에 입사에 확신을.
와, 따뜻한 물 틀고.
얘 너무 사회생활이야.
아, 여기 다행이다.
아, 이건 아니에요.
너무 사회생활이야.
자기소개 작성할 때 꿀팁 같은 거 있으세요?
아, 저는 이제 어떤 대답을 적어야 될지 항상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제가 경험했던 거를 다 리스트로 정리를 해놓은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한두 개씩 정해, 뽑아가지고 여기에 딱 맞겠다 싶은 걸 뽑아서 그런 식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자소서 쓸 때 이걸 어차피 읽으시는 분들이 가장 큰 목적은 얘랑 일하면은 좀 괜찮겠다, 편하겠다 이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전공 관련된 지식을 넣으면서도 내 이 지식을 알, 아, 아는 것으로 인해서 좀 그분들이 어, 쟤랑 일하면은 편하겠다 이 느낌을 최종적으로 주는데 좀 중점을 맞춰서 썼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토목, 토목 전공이다 보니까 그 안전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안전 쪽으로 자격증도 따고 해서 그쪽으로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너가 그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한 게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공사장 같은 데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거든요. 거기서 안전이 엄청 지키기가 힘들어요. 귀찮거든요.
그쵸.
안전모 쓰는 것도 귀찮고 이어플러그 같은 것도 쓰는 것도 귀찮고 하거든요. 현장에 가보시면 안 쓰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는 말을 못했지만 제가 같이 간 친구들한테는 꼭 써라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 경험을 말씀을 드렸더니 약간 그렇게 좀 끄덕끄덕 하시고 좋아하신 것 같더라고요. 약간 이제 자기 전공에 맞는 약간 그런 핵심 키워드를 하나 잡고 그걸로 이렇게 자소서를 쓰는 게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사소한 걸로 이제 한 경험들을 이렇게 그냥 자기 말하듯이 얘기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말을 잘 못했거든요. 그 면접할 때 말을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여지잖아요.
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저는 말을 잘 못했지만 제가 뭔가 붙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다면 저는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보여줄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말은 잘 못했지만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구나, 그런 게 보이게 좀 진솔하게 했던 것 같아요. 면접 많이 준비하다 보면은 뭔가 기계적으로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보다 솔직한 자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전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턴에 대해서 되게 지금 네, 학생 신분에 딱히 많이 쌓은 것도 없는데 인턴 경험까지 있어야 유리하다고 하니까 좀 무서운데 혹시 인턴 경험이 다들 있으신지 그리고 직접 체감하는 그 중요도가 인턴의 중요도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취업 준비를 위해서 스펙을 많이 쌓은 게 없어요. 그래서 삼 학년 때 학교만 다녔으니까 이제 심심하기도 하고 해서 뭔가 새로운 경험을 쌓고 싶다는 생각으로 인턴을 했었는데, 특히 또 저는 예전부터 공기업을 준비했었기 때문에 공기업 인턴을 했었거든요. 그게 없었다면 제가 자소서에 쓸 내용도 거의 없었을 것 같고, 또 여기 인턴을 한 건 아니거든요. 타 공기업이었지만 그 공기업에서 일했던 경험을 자소서에 녹이니까 좀 더 할 말도 많아지고, 중간에 쉴 때 인턴 경험을 한번 쌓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막 어떤 걸 크게 막 부각시키려고 했다기보다는 저는 두루두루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좀 보여줬던 게 좀 뽑힐 수 있었던 가장 주요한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공기업 준비를 하면 엔씨에스도 중요한데 전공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NCS 준비 기간이라기보다는 사실 전공 준비를 일 년 정도 하면서 같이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하나만 공부하는 것도 지겹고 해서 그때 이렇게 틈틈이 또 인강 같은 거를 많이 신청해서 들었어요. 숫자 계산 빨리 하고 이런 게 약해가지고 그런 건 인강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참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오 년에 입사한 인사부 이희준 대리라고 합니다. 현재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기업 주최 대외 활동이 서류에서 중요한 역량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요?
어, 사실 대외 활동의 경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외 활동 경력을 기재를 해주시면 음, 이 지원자분은 참 열심히 준비를 하셨구나, 이 정도의 참고사항은 될 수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중요한 부분이 직무와의 연관성이거든요. 만약에 기재해 주시는 경력이 직무와 관련성이 깊다면은 그 부분은 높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순환, 순환 근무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아, 네, 그럼요. 네, 순환근무 당연히 가능하고요. 대부분의 공기업에서 순환근무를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순환근무를 실시함으로써 부패의 영향을 이제 감소시킬 수 있고, 어, 다양한 직무를 경험하면서 경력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 앞으로의 채용 규모 및 시기가 어떻게 되나요?
아쉬운 이야기지만 올해 채용 인원이나 일정이 아직 확정된 바가 없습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영향을 좀 고려를 해서 채용 제도의 전반적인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취업 취약계층인 보훈, 장애와 같은 사회형평균 채용을 우선적으로 검토 중이고요. 그 외에도 어, 인원 분산을 위한 전형의 분할, 그리고 비대면 전형을 도입하는 방식 등을 검토 중입니다.
신입사원에게 가장 필요한 역무 증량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게 직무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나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공통적으로 뽑아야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배려심을 뽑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누구나 자기가 같이 원, 일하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선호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갑질을 하거나 아니면 이 일은 내 일이 아니야 하고 일을 미뤄두거나 그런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누군가는 힘들어지게 될 거거든요. 이런 부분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입사 시부터 퇴직 시까지 남을 배려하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근무를 해주신다면은 모두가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지역난방공사 사장 황창화입니다. 우리 한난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한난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혹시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제가 어린 시절에 겨울 한철을 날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은 광에 연탄을 그득 들이고 김장을 마치시면 아, 이번 겨우살이 준비는 이제 끝났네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시절이 그립습니다. 저희 한난은 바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여러분들이 따뜻한 집에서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곳입니다. 바로 군불 떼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단순히 군불을 떼는 일뿐만 아니라 에너지 절약, 환경 개선, 사회적 가치를 적극 이행하여 국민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 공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함께할 우리 한난의 인재상은 KDHC 역량을 보유한 미래와 고객을 위하는 사람입니다. KDHC 무슨 말일까요? 사실은 저희 회사의 약칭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K, Knowledge, 새로운 가치 창출로 공사 핵심 사업을 주도하고, D, Drive, 강력한 리더십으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며, H, Humanity, 정직 성실한 인간성과 포용력을 보유하고, C, Creativity, 유연한 사고로 지속적 아이디어 창출 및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네 가지 역량을 뜻합니다. 우리 한난은 인재상을 기준으로 차별 없고 공정한 절차에 의해 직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함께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어, 우선 취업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은 시기라서 맨날 취업 걱정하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렇게 신입사원분들과 한 자리에 모여서 최신 취업 정보들 많이 받아볼 수 있는 자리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입니다. 담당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취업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꿈드림 기자단을 통해서 한난의 그 신입사원분들도 만나 뵙고 또 이런 본사에 와- 오는 경험을 했었는데요. 신입사원분들의 되게 속 깊은 꿀팁이라든지 많은 그런 힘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경험을 들어서 오늘 정말 뿌듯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화이팅!
화이팅! 와, 저도 뽑아주세요.
와! 저도요. <laughs>
<laughs>
내가 생각하는 합격 꿀팁은 꼼꼼함이다. 여러 전형을 모두 놓치지 않고 끊임없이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합격 꿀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해나간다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모두 힘내세요.
내가 생각하는 채용 꿀팁은 스트레스 관리하기이다. 취업 준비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스트레스 관리 잘 하셔서 끝까지 마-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내가 생각하는 합격 꿀팁은 긍정적인 마음 가지기이다. 반드시 좌절하는 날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다시 도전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합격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모두 화이팅!